남자 환자분들 많은 케이스 중에 하나가 쌍꺼풀을 없애고 싶다, 쌍꺼풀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 자연 쌍꺼풀 낮추기는 제일 중요한 건 처음에 사실 잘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 처음에 잘 안 됐다고 하더라도 피부 여유분이 어느 정도 있다든지 그런 분들은 어느 정도 낮출 수가 있으니까는. 안녕하세요. 눈성형 중점진료 성형외과 전문의 박재희 원장입니다. 남자 환자분들 많은 케이스 중에 하나가 쌍꺼풀을 없애고 싶다, 쌍꺼풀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그러면 남들은 일부러 쌍꺼풀 수술하는데 왜 멀쩡 있는 쌍꺼풀 없애고 싶나? 보통 우리나라 한국 남자들 같은 경우는 쌍꺼풀이 크고 두껍다 보면은 인상이 느끼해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같다, 그런 부정적인 이미지를 갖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또 쌍꺼풀 큰 환자들 보면 자세히 보면 쌍꺼풀은 큰데 눈 뜨는 힘이 약해서 눈이 졸려 보이고 수술한 지 얼마 안 된 소세지 같다, 그런 느낌의 눈을 갖는 분들이 종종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스트레스예요. 최대한 쌍꺼풀을 낮추거나 자연스럽게 해서 또렷하고 시원한 눈매를 만들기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수술이 간단하진 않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쌍꺼풀이라는 건 자꾸 높고 큰 쪽으로만 생기려고 그러지 낮은 쪽으로 잘 안 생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쌍꺼풀 높이는 수술은 비교적 쉬워도 쌍꺼풀을 낮추거나 작게 하는 수술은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자연산 쌍꺼풀을 가진 환자분들 중에 타 병원에서 낮추기 수술했는데 크게 변화가 없거나 오히려 쌍꺼풀이 더 커져서 그런 분들도 저희 병원에 종종 오시는데 그런 경우 참 안타깝습니다. 이게 처음에 잘했으면 수술도 편하고 환자분들도 고생을 덜 할 텐데 한번 이렇게 수술이 만족스럽지가 않으면 그런 경우 재수술하기가 참 어려워져요. 일반적인 재수술도 어려운데 낮추는 수술들은 한번 수술을 해버리면은 흉조직도 많이 생기고 특히 수술할 때 피부를 많이 잘라내면 피부가 부족한 경우도 많기 때문에 낮추고 싶어도 낮출 만한 피부 여유분이 많지가 않아서 참 안타깝게도 수술을 못하는 경우들도 가끔씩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연산 쌍꺼풀 낮추는 수술은 처음에 할 때 확실하게 잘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 딴 병원에서 했는데 잘 안 됐다, 그래서 낮추고 싶다, 그런 분들이 저한테 오시면은 저는 그 환자분의 흉조직의 여부라든지 피부 여유분을 봐서 다행히 흉조직이 심하지 않다든지 피부 여유분이 어느 정도 있으면 생각보다 많이 낮출 수가 있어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가 있지만 피부 여유분이 별로 없거나 그런 분들은 조금 더 시간 기다렸다가 피부 여유분이 생기면 그때 다시 낮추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오른쪽은 그나마 쌍꺼풀이 작은데 왼쪽이 쌍꺼풀이 굉장히 높고 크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경우 쌍꺼풀은 크고 두꺼우면서 눈 뜨는 힘은 약해서 검은 자는 많이 안 보여서 흔히들 얘기하는 소세지 같고 이런 눈들을 가진 분들을 종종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 오른쪽은 많이 손볼 필요는 없겠죠. 눈매가 약간만 해주면 되고, 왼쪽 같은 경우 피부 여유분이 있으면 어느 정도 낮출 수가 있습니다. 다행히 이분은 좀 피부 여유분이 있어갖고 쌍꺼풀을 낮추면서 눈매교정을 통해서 검은 자가 더 보일 수 있게 만들어 드렸는데, 이분 보시면은 왼쪽은 두꺼운 쌍꺼풀 낮추면서 대신 검은 자의 노출 정도 늘려줘서 양쪽을 어느 정도 비슷하게 만들어주고 졸려 보이는 느낌을 개선해 주니까 훨씬 더 눈이 선명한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두 번째 케이스 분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은 비교적 괜찮은데 왼쪽이 쌍꺼풀이 높고 수술한 것처럼 두껍게 된 환자인데, 오른쪽 같은 경우는 약간만 눈매교정 좀 더해드리면 될 것 같고 왼쪽을 낮춰야겠죠. 최대한 짝눈을 덜 짝눈처럼 보이게 하면서 또렷한 인상으로 만들어드린 케이스인데, 이분도 다행히 피부 여유분이 있어갖고 다행히 많이 낮출 수가 있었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자연 쌍꺼풀 낮추기는 제일 중요한 건 처음에 사실 잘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 처음에 잘 안 됐다고 하더라도 피부 여유분이 어느 정도 있다든지 그런 분들은 어느 정도 낮출 수가 있으니까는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정확한 건 전문의랑 상의를 해서 내 상태가 어떻고 내가 원하는 게 어떤지 정확하게 분석을 통해서 어느 정도까지 개선이 가능한지 의논을 해보고 그거에 맞는 적절하고 정확한 수술을 하는 게 중요하다 하겠습니다.